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사사기 20장 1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97면 사사기 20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의도된 실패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17절부터 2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이스라엘의 최초 여성 총리인 골다 메이어 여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난 약점이 있기에 기도했고 기도했기에 성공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녀의 이 약점이라는 게 뭐냐면요, 외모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늘 외모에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저도 한번 사진을 찾아봤더니 마치 그 게르만 족속들처럼 이렇게 어깨가 넓고 또 외모도 굉장히 남성처럼 생긴 모습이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가 죽었고 늘 소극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그랬던 그녀가 자신의 약점 때문에 성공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성공했느냐? 그냥 자신의 못생긴 얼굴 때문에 결국에는 그 얼굴에 함몰되지 않기 위해서 기도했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래서 결국에는 총리라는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자서전에 보면 결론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약점, 즉 인생의 실패에는 숨겨진 하나님의 뜻이 있다. 약점, 인생의 실패에는 숨겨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질문과 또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하고 그 질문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요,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하나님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답하는 게 딱 두 번 등장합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어디에 등장했는 줄 아세요? 예, 사사기 1장에 등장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1장에 보면 누가 가장 먼저 가나안을 치러 올라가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누가 베냐민 지파와 싸우러 올라가야 하느냐라는 질문, 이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저자는 왜 사사기의 맨 처음과 거의 끝쪽에 있는 이 부분에서 동일한 질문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일까? 이건 의도적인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사기 전체의 주제가 뭐예요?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잖아요. 그때에는 이스라엘 왕이 없었기 때문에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되는가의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해서 교훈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물었어요. 근데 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다는 거죠. 하나님께 물었는데, 묻고 확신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번 묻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두 번까지밖에 묻는 그 내용들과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물었던 것은 결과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세 번 질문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응답을 하십니다.
묻고 전쟁에 나갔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앞에 두 번 물었을 때 그 확신 가운데서는 패배를 경험하고 마지막 한 번, 세 번째 물었을 때 그때 가서야 비로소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을까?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하나님에 의해 의도된 실패, 그 실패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었고 거기에 응답하셨지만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의도한 바가 담겨져 있었고 그게 실패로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의도된 실패를 경험하게 하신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묻고 시작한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패하게 하신 걸까요? 도대체 하나님의 숨겨진 의도가 무엇이냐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의도가 담겨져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실패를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전쟁에 보면 이스라엘 연합군의 군사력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40만 명입니다. 여러분, 말이 40만 명인지 그 당시 40만 명이라는 이 숫자 자체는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유다 지파도 적진 않았어요. 하지만 연합군에 비해서는 적었죠. 26,700명이 전부였으니까. 이미 여러분 이 승패는 10대 1 정도로 이미 승패가 갈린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질 수 없는 싸움이었죠. 수적으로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질 수 있겠냐는 거죠. 군사력도 대단했고요. 특별히 이 전쟁의 가장 중요한 것은 명분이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죄로 오염된 이 모습들을 정리하고자 하는, 또 회개하고 거룩하게 하고자 하는 그 명분이 분명한 싸움이었다는 거죠. 심각한 범죄에 대한 심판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무조건 이겨야 옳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연합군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묻냐면 18절 상반절을 보세요. 우리 18절 상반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여러분, 이것만 딱 놓고 보면 그냥 한글로 번역된 성경만 보면 그냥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묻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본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해서 다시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심각한 범죄를 심판하기 위해 싸우러 나갑니다. 아마도 누가 나가든 승리할 것을 알기에 그래서 묻습니다. 어느 지파가 올라가서 승리할까요? 뉘앙스가 달라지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만만한 거예요. 명분도 있고 숫자적으로 우위였기 때문에 우리가 가면 무조건 이길 것이라는 자신만만한 가운데 누가 올라가야 되느냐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결과는 너무 처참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만 22,000명이 죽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 패배와 두 번째 패배에 베냐민 사람들의 죽은 사람의 인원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의도된 거죠. 다시 묻습니다. 우리 23절 상반절 보세요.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이번에도 자신만만했어요. 전열을 잘 가다듬고 다시 올라가서 물어요. 근데 달라진 게 뭐냐면요, 울었대요. 그리고 지금까지 죄에 대한 심판의 대상이었던 베냐민 자손이 내 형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깨달았지만 또 실패하고 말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묻는데 26절부터 27절 상반절을 보시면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일어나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아멘. 그럼 보이세요? 분명히 실패했어요. 반복된 실패가 나타나고 있는데 반복된 실패와 패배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18절에서는 누가 올라가도 이긴다라는 확신을 갖고 물었고, 23절에서는 지금 울면서 상대가 자신들의 형제임을 깨닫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26절에서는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올려드리며 울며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겸비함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마음은요, 그 은혜로 묶여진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 앞에서 함께 회개하고 함께 자복하고 함께 껴안고 울어주는 것, 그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이야기의 흐름을 보면 누군가는 심판자가 되어 있고 누군가는 그 심판을 받는 사람이 되어 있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깨버리고 싶었던 거예요. 누가 심판자이고 누가 심판을 받는 자이고, 이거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일이지 그들이 나서서 그렇게 판단하고 자신의 임의적으로 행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함께 겸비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겼으면 그 문제가 가정에 이르면 가정 구성원 모두가 다 함께 겸비하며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그 일이 교회에 이르면 교회의 그 모든 일들은 주님 앞에서 함께 겸비하며 함께 물어야 된다는 거죠. 함께 울어줘야 된다는 거죠. 함께 자복하고 껴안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요, 어떤 명분보다 중요하고 어떤 승패보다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늘 승리했다고 생각하지만 그 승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패배일 때가 더 많아요. 우리는 이겼다고 자신만만하는데 그 이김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패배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에서 확실한 승리가 예상된 이 일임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아픔과 패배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할 때, 이 새벽에 함께 울어줄, 함께 회개할, 함께 자복할, 함께 껴안고 함께 눈물을 흘려줄 그 어떤 기도 제목 하나가 우리 안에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울어주는 것, 함께 해주는 것, 함께 하나님 마음을 깨닫는 것, 그것이 세상이 줄 수 있는 그 어떤 평안과 기쁨, 그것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겸비하심으로 주님의 뜻을, 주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도된 패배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그들의 사랑 없음을 징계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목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요, 이 싸움에 그 누구도 승리의 손을 높이 들어주지 않으세요. 도리어 앞선 두 번의 전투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하잖아요. 그 패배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고요, 마지막 전투에서 베냐민 지파를 패배하게 하심으로 베냐민 지파를 징계하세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깨닫게 되기를 원하시는 게 뭐냐면 바로 그들의 사랑 없는 심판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가정 안에서든 교회 공동체 안에서든 혹 어떤 공동체 안에서든 늘 언제나 언제나 심판자는 있기 마련이에요. 늘 그 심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심판이요, 사랑의 심판이면 괜찮아요. 사랑의 심판이면 그 심판은 우리에게 선한 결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근데 그 심판에 사랑이 빠져 있다고 한다면 아무리 좋은 명분이고 아무리 좋은 결과가 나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요? 우리의 신앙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만 유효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만 우리의 모든 것들이 유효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에 기초한 예배, 그분의 사랑에 기초한 교제, 그분의 사랑에 기초한 헌신과 봉사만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다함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연합군에게는 명분이 있었어요. 싸워야 됐었어요. 그리고 그 싸움을 통해서 거룩함을 회복했어야 돼요. 맞아요. 하지만 사랑 없는 심판으로 인해서 그들은 그 어느 누구도 승리했다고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징계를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물어야 돼요. 특별히 오늘 주일이잖아요. 오늘 예배하면서 봉사하면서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뭘 물어봐야 되냐면, 나는 사랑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나는 사랑의 언어를 전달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사랑의 교제가 있느냐는 거죠. 나는 사랑의 헌신을 행하고 있는가? 나는 사랑의 사람인가를 우리는 끊임없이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죠. 왜요? 아니까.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내게 사랑이 있는지를 아니까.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내게 사랑이 있는지를 아니까. 그래서 오늘 새벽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주님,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할 줄 아는, 함께 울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함께 자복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모든 일을 시작하고 사랑으로 모든 일을 마칠 수 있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 공동체와 우리 자신은 이렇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소망하며 오늘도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명분 있는 싸움이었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지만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실패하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에 그 지표를 발견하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겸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사랑으로 모든 일을 풀어가는 피스메이커의 삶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 우리가 그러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겸비한 도구, 특별히 사랑의 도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끌 수 있는 믿음의 새벽 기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